안녕하세요, 호기심 많은 지성인 여러분. 지적 탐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세상이 무의미하다고 느낀 적이 있으신가요? 매일의 노력이 거대한 바위를 산 정상으로 밀어 올렸다가 다시 굴러떨어지는 것을 지켜보는 것과 같다고 느낀 적은요? 시지프스의 이 이미지는 20세기 가장 용감한 사상가 중 한 명의 핵심을 이룹니다. 그는 우리를 똑바로 응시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맞아요, 삶은 부조리해요. 하지만 알베르 카뮈의 천재성은 진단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의 진정한 임무는 모든 질문 중 가장 어려운 질문에 답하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삶이 정말 부조리하다면 왜 그냥 끝내버리지 않는 걸까요? 침묵하는 우주 속에서 어떻게 의미, 나아가 행복까지 찾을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그의 답변을 해체해 볼 것입니다. 부조리에서 반항으로, 그리고 반항에서 사랑으로 이어지는 길을 말이죠. 이것은 단순히 학문적인 연습이 아닙니다. 카뮈의 철학은 생존 도구입니다. 불안, 잘못된 정보, 그리고 실존적 위기의 시대에 그의 목소리는 그 어느 때보다 강하게 울려 퍼집니다. 여러분 자신의 존재를 바라보는 방식을 바꿀 수도 있는 깊이 있는 분석을 준비하세요. 시작하기 전에 간단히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에 생동감을 불어넣기 위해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미지는 인공지능 도구를 사용하여 생성했습니다. 이 이미지들을 하나의 캔버스이자 우리가 이야기하는 아이디어와 분위기를 설명하는 한 방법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항상 문자 그대로의 표현은 아니겠지만 여러분이 저와 함께 상상의 나래를 펼칠 수 있도록 돕는 시각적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진심으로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카뮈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가 어떤 배경을 가졌는지 알아야 합니다. 그는 1913년 프랑스령 알제리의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지중해의 뜨거운 태양 아래서 자랐는데 이 경험은 그의 모든 작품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빈곤과 비참함이 세상의 물리적이고 눈부신 아름다움과 공존하는 이 이중성이 그의 사상의 첫 씨앗이 됩니다. 그는 아름다움과 고통을 늘 함께 보았습니다. 그는 서재에만 틀어박힌 철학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언론인이었고 극작가이자 소설가였으며 나치 점령에 맞선 프랑스 레지스탕스의 적극적인 일원이었습니다. 그는 지하신문 콩바를 편집했습니다. 부조리하고 살인적인 폭정에 맞서 싸운 이러한 경험이 그의 윤리를 형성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이 허용된다는 생각이 가장 끔찍한 극단으로 치닫는 행동하는 니힐리즘을 목격했습니다. 그는 종종 장폴 사르트르와 함께 실존주의자로 여겨집니다. 그리고 그들이 파리의 카페에서 우정을 나누었음에도 불구하고 카뮈는 늘 그 명칭을 거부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아니요, 저는 실존주의자가 아닙니다. 그의 출발점은 달랐습니다. 사르트르가 의식에서 출발했다면 카뮈는 감각, 즉 세상과의 물리적 충돌에서 출발했습니다. 사르트르와의 큰 결별은 나중에 반항하는 인간을 출간하면서 찾아왔습니다. 카뮈는 사르트르가 공산주의 정권을 지지하는 것을 강력히 비판했습니다.
미래의 역사라는 이름으로 폭력과 강제 수용소를 정당화하는 것은 반항 그 자체를 배신하는 행위라고 주장했습니다. 카뮈에게는 목적만큼 수단도 중요했습니다. 이러한 배경은 매우 중요합니다. 카뮈는 상아탑에서 글을 쓰지 않았습니다. 그는 참호 속에서, 가난 속에서, 파시즘과의 싸움 속에서, 그리고 탈식민화의 고통 속에서 글을 썼습니다. 그의 철학은 가장 적나라한 현실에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은 단 한 단어, 부조리에서 시작됩니다. 첫 번째 중요한 초석으로 들어가 봅시다. 바로 부조리입니다. 카뮈는 그의 에세이 시지프 신화에서 이를 발전시킵니다. 20세기 철학에서 가장 충격적인 문장으로 시작하죠. 진정으로 심각한 철학적 문제는 오직 하나뿐이다. 그것은 자살이다. 왜일까요? 삶이 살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는 것이 바로 근본적인 질문에 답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카뮈에게 세상 그 자체는 부조리한 것이 아니라 단순히 비이성적입니다. 본질적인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 또한 부조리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는 명확함, 통일성, 그리고 의미에 대한 절망적인 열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는 우주가 우리에게 답해주기를 바랍니다. 부조리는 충돌에서 태어납니다. 그것은 답을 요구하는 우리의 마음과 우주의 비이성적인 침묵 사이의 이혼입니다. 영원에 대한 우리의 열망과 죽음이라는 현실 사이의 충돌입니다. 그것은 우리 안에 있는 것도 세상 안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것들을 연결하는 긴장 속에 있습니다. 카뮈는 우리가 종종 이것을 느끼지 못한 채 살아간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관성에 따라 움직입니다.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일, 식사, 수면. 하지만 어느 날 왜? 라는 질문이 떠오릅니다. 무대가 무너져 내립니다. 우리는 우리 삶의 기계적인 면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부조리에 대한 각성입니다. 그것은 생각 이전의 감정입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연극 도중 대사를 잊어버리고 갑자기 무대, 조명, 관객을 보게 되는 배우와 같습니다. 모든 것의 인위성을 보게 되는 거죠. 세상에 대한, 심지어 우리 자신에 대한 이러한 낯선 감각이 바로 부조리한 감수성입니다. 우리 자신의 삶에서 이방인이 된 듯한 느낌이죠. 이러한 발견 앞에서 카뮈는 도피하려는 유혹이 생긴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는 두 가지 주요한 도피 방식, 즉 두 가지 잘못된 출구를 찾아냅니다. 둘 다 나름대로는 자살입니다. 첫 번째 잘못된 출구는 육체적 자살입니다. 그것은 굴복입니다. 즉, 이 긴장은 견딜 수 없어. 그러니 갈등의 한 축을 제거하겠어. 바로 나 자신을 말이야. 카뮈는 이를 거부합니다. 그에게 자살은 부조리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무효화할 뿐입니다. 문제를 직면하는 것이 아니라 회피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잘못된 출구는 더 미묘하고 카뮈에게는 더 위험합니다. 그것은 철학적 자살 또는 신앙의 도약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가 키르케고르나 도스토옙스키 같은 종교 사상가들을 비판한 지점입니다. 부조리에 겁을 먹고 신앙으로, 신에게로 초월적인 의미를 약속하는 이데올로기로 도약하기로 결정하는 순간입니다. 카뮈는 신앙을 존중하지만 철학적으로는 부조리에 대한 답변으로서 이를 거부합니다. 왜일까요? 그것은 또 다른 도피이기 때문입니다. 갈등의 다른 한 축, 즉 비이성적인 세계를 무효화하는 것입니다. 현실에 견딜 수 없는 긴장을 환상의 편안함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본질적으로 그것은 부조리를 처음 발견했던 인간 이성을 부정하는 행위입니다. 그렇다면 육체적으로도 철학적으로도 자살해서는 안 된다면 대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여기에 카뮈의 답이 있습니다. 단순하지만 믿을 수 없을 만큼 어렵습니다. 답은 이렇습니다. 도피하지 마라. 답은 긴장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성과 비이성적인 세상 사이의 그 좁은 능선에 머무르는 것입니다. 부조리에 대한 진정한 답은 명료함, 반항, 그리고 자유입니다. 부조리와 함께 살아간다는 것은 그것을 부정하지 않고 온전히 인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을 살아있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에도 불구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수용에서 세 가지 결과가 나타납니다. 첫 번째 결과는 나의 반항입니다. 부조리가 나의 조건이라면 나는 그것에 맞서 반항합니다. 주의할 것은 이것은 우주를 바꾸기 위한 반항이 아닙니다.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이것은 내면의 반항입니다. 나의 의식이 끊임없이 아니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즉, 죽음이 나의 운명일지라도 나는 그것을 수동적으로 받아들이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결과는 나의 자유입니다. 무엇으로부터 자유롭다는 걸까요? 나는 더 나은 미래나 사후 세계에 대한 희망으로부터 자유롭습니다. 이후가 없고 신성한 계획이 없다면 나는 지금 이 순간 깊이 자유롭습니다. 신의 규칙이나 초월적인 도덕으로부터 자유롭습니다. 나의 유일한 진실은 경험입니다. 세 번째 결과는 나의 열정입니다. 만약 이 삶이 내가 가진 전부이고 짧고 부조리하다면 유일하게 논리적인 대답은 최대한의 강렬함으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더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이 사는 것입니다. 경험을 늘리고 세상의 아름다움과 고통을 열정적으로 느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핵심 이미지인 시지프스에게 이릅니다. 시지프스는 신들에게 바위를 산 정상까지 밀어 올리지만 정상에 다다르기 직전 바위가 다시 굴러떨어지게 되는 영원한 형벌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무의미하고 희망 없는 노동의 은유입니다. 그것은 인간의 조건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입니다. 우리는 시지프스가 애쓰고 땀 흘리고 고통받는 것을 봅니다. 그가 계속해서 실패하는 것을 봅니다. 그것은 순수한 비극의 이미지입니다. 하지만 카뮈는 우리에게 더 자세히 들여다보라고 요청합니다. 카뮈가 관심을 갖는 순간은 바위를 밀어 올리는 순간이 아닙니다.
내려오는 순간입니다. 시지프스가 혼자 산을 내려와 자신의 바위를 찾으러 가는 순간 말이죠. 그 잠시 멈춘 순간 카뮈는 시지프스가 의식한다고 말합니다. 그는 자신의 임무가 무의미하다는 것을 압니다. 희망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명료함의 순간에 그는 자신의 운명을 초월합니다. 자신의 형벌을 의식함으로써 그것을 넘어섭니다. 신들이 그를 벌했지만 그는 그 형벌에 대한 자신의 의식의 주인이 됩니다. 그 바위는 그의 것입니다. 그의 운명은 그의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모든 것을 바꾸는 문장이 있습니다. 시지프스를 행복하다고 상상해야 한다. 행복하다고? 어떻게? 시지프스는 행복합니다. 왜냐하면 행복과 부조리는 같은 땅의 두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분리될 수 없습니다. 부조리한 행복은 이 비극적인 승리입니다. 최종적인 승리가 아니라 자신의 싸움에서 의미를 찾는 것입니다. 무의미함에도 불구하고 노력 그 자체에 대한 삶 그 자체에 대한 사랑입니다. 행복은 시지프스의 반항 행위입니다. 바위와 모든 것을 안고 삶의 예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부조리한 인간의 개념이 기본입니다. 하지만 카뮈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시지프 신화는 전쟁 중에 쓰여졌고 매우 개인주의적인 어조를 띠고 있었습니다. 질문은 나는 어떻게 살 수 있는가? 였습니다. 하지만 전쟁과 나치 점령은 그에게 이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시지프스의 답변이 가진 문제는 고독하다는 것입니다. 부조리가 단지 나의 조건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 의해 적극적으로 강요될 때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부조리가 폭정, 살인, 역병의 형태로 나타날 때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여기서 두 번째 기둥, 반항이 탄생합니다. 시지프 신화가 왜 자살하지 않는가? 라고 묻는다면 그의 다음 대작 에세이 반항하는 인간은 왜 살인하지 않는가? 라고 묻습니다. 신이 없고 규칙이 없다면 왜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내 의지를 강요해서는 안 되는가? 내가 힘이 있다면 왜 폭군이 되어서는 안 되는가? 카뮈의 대답은 반항입니다. 하지만 이번의 반항은 운명에 대한 개인적인 아니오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다른 인간에게 던지는 아니오입니다. 노예가 일어서서 주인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다. 내어물 수 없는 한계가 있다. 이것이 핵심 순간입니다. 반항자가 아니오라고 말하는 순간 그는 동시에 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에 예라고 말하는 걸까요? 그는 자신의 삶보다 더 중요하다고 여기는 가치에 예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가 모든 인간에게 공통적이라고 믿는 가치의 말이죠. 바로 존엄성과 정의입니다. 여기서 카뮈는 놀라운 전환을 보여줍니다. 반항자는 스스로 아니오라고 말함으로써 자신의 개별성을 초월하는 무언가를 옹호하고 있음을 깨닫습니다. 그는 인간의 존엄성 그 자체를 옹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반항의 근본적인 명제는 나는 반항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가 아니라 나는 반항한다, 고로 우리는 존재한다입니다. 카뮈에게 반항은 연대의 탄생입니다. 고통이 개인적인 것을 넘어 집단적인 경험이 되는 순간입니다. 그것은 모든 윤리의 기초입니다. 신이 없는 세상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유일한 가치는 부당함에 맞서 함께 싸우면서 우리가 창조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카뮈는 매우 신중합니다. 그는 반항과 혁명을 날카롭게 구별합니다. 이것은 그의 가장 중요한 사상 중 하나이자 사르트르와의 갈등의 원인이었습니다. 반항은 한계, 즉 인간의 존엄성이라는 이름으로 억압의 아니오라고 말하는 운동입니다. 그것은 자신의 근원에 충실합니다. 반면에 혁명은 자신을 배신하는 반항입니다. 그것은 미래에 대한 추상적인 이념, 계급 없는 사회, 천년 제국이라는 이름으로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한다고 결정하는 것입니다. 혁명은 한계를 잊고 살인, 폭정, 강제 수용소를 정당화하기 시작합니다. 카뮈는 이를 파시즘과 스탈린주의에서 보았습니다. 그는 부당함에 대한 정당한 반항이 어떻게 살인적인 허무주의로, 결코 오지 않을 미래의 이름으로 현재를 파괴하는 모 아니면 도의 논리로 변질되는지를 보았습니다. 카뮈에게 이것은 가장 위험한 형태의 부조리였습니다. 진정한 반항자는 영구적인 긴장을 유지해야 한다고 카뮈는 말합니다. 부당함에 맞서 싸우면서도 동시에 압제자가 되는 것을 거부해야 합니다. 상대성, 절제, 한낮의 사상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완벽한 세상을 만들 수는 없지만 덜 부당한 세상을 만들 수는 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이러한 반항과 연대의 사상이 그의 위대한 소설 페스트의 핵심입니다. 이 작품은 공동체 전체가 부조리에 직면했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탐구하는 걸작입니다. 이번에 부조리는 신화 속 바위가 아니라 오랑시를 폐쇄시키는 생물학적 역병입니다. 역병은 물론 은유입니다. 그것은 악, 죽음, 망명, 나치 점령을 상징합니다. 집단적인 형태의 부조리인 것이죠. 선하든 악하든 상관없이 무작위로 사람들에게 닥쳐옵니다. 이 재앙 앞에서 우리는 모든 인간적인 반응들을 보게 됩니다. 먼저 역병을 신의 벌로 보는 파늘루 신부가 있습니다. 그들은 마땅히 받아야 해. 그러나 무고한 아이가 죽어가는 것을 보고 그의 신념은 흔들리고 그는 비록 자신의 신앙 논리 안에서지만 투쟁에 동참합니다. 그의 신앙 또한 반항이 됩니다. 그리고 코타르라는 범죄자가 있습니다. 그는 전반적인 혼란 덕분에 체포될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어 역병을 기뻐합니다. 그는 혼돈과 타인의 불행을 이용하는 사람들을 대표합니다. 밖에서 온 언론인 랑베르도 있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사랑하는 사람과 재회하기 위해 탈출만을 원했습니다. 암시장을 이용하려고도 했지만 결국 남기로 결심합니다. 그는 혼자 행복한 것은 부끄러울 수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는 연대감으로 싸움에 동참합니다. 그리고 소설의 영웅 베르나르 리우 박사가 있습니다. 리우는 탁월한 부조리하고 반항적인 영웅입니다. 그는 무신론자입니다. 신이나 초월적인 의미를 믿지 않습니다.
역병은 늘 다시 찾아올 것이기에 근본적으로는 패배하는 싸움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밤낮으로 역병과 싸웁니다. 왜 그렇게 하느냐는 질문에 리우는 거창한 연설을 하지 않습니다. 그는 그저 자신의 일은 사람들을 치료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고결함 때문에 그렇게 합니다. 그는 창조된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싸우는 반항자입니다. 그의 반항은 최종적인 승리에 대한 희망 없이 연민과 연대의 일상적인 실천입니다. 페스트는 시지프스의 개인주의에 대한 카뮈의 답변입니다. 그것은 부조리를 견뎌내는 유일한 방법이 우리의 산에서 홀로가 아니라 도시에서 함께 공동의 악과 싸우는 것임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반항은 연대의 윤리적 의무가 됩니다. 소설 말미에 역병은 물러갑니다. 사람들은 축하하고 문들이 열립니다. 하지만 리우는 축하하지 않습니다. 그는 다른 사람들이 잊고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는 페스트균은 결코 죽거나 사라지지 않으며 언젠가 인간의 불행과 교훈을 위해 페스트가 쥐들을 깨워 행복한 도시로 죽음을 보내는 날이 올 것이라는 것을 압니다. 그것은 영원한 경고입니다. 부조리와의 싸움, 폭정과의 싸움, 악과의 싸움은 결코 영원히 이길 수 없습니다. 그것은 끊임없는 경계입니다. 반항은 우리의 매일의 과제입니다. 우리는 진단으로서의 부조리와 윤리적, 집단적 답변으로서의 반항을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퍼즐의 세 번째 조각이 빠져 있습니다. 개인적인 의미는 무엇일까요? 행복은요? 이것은 그의 가장 유명하고 어쩌면 가장 당혹스러운 소설인 이방인으로 우리를 이끌어갑니다. 1942년에 출판된 이방인은 프랑스계 알제리인 사무원 모에르소의 이야기입니다. 이 소설은 또 다른 전설적인 문장으로 시작합니다. 오늘 엄마가 죽었다. 아니, 어쩌면 어제, 잘 모르겠다. 이 문장은 무감각하고 단절되어 있으며 무관심해 보이는 한 남자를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메르소는 어머니 장례식에 참석하지만 울지 않습니다. 다음 날 수영을 하러 가 마리를 만나 코미디 영화를 보러 갑니다. 나중에 이웃의 다툼에 휘말리고 눈부신 태양 아래 해변에서 아랍 남자를 총으로 쏴 죽입니다. 책의 두 번째 부분은 그의 재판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카뮈의 천재적인 반전이 있습니다. 메르소는 살인죄로만 재판받는 것이 아니라 그의 성격 때문에 더 재판을 받습니다. 검사는 그가 어머니 장례식에서 울지 않았다는 점에 초점을 맞춥니다. 그들은 그를 도덕적 괴물이라고 비난합니다. 메르소는 자신이 한 일 때문이 아니라 하지 않은 일 때문에 사형 선고를 받습니다. 그는 거짓말하기를 거부했기 때문에 유죄 판결을 받습니다. 그는 그 순간 느끼지 못한 고통을 가장하기를 거부합니다. 그는 겉모습이라는 사회적 게임을 하기를 거부합니다.
뫼르소는 첫 부분에서 순수하지만 수동적인 상태의 부조리한 인간입니다. 그는 사회의 추상적인 규칙이 아니라 자신의 물리적인 감각, 열기, 태양, 물에 따라 살아갑니다. 그는 근본적으로 정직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이방인입니다. 태양은 핵심적인 등장인물입니다. 그것은 억압적인 열기이며 해변에서 그를 눈멀게 하는 태양이고 총격을 촉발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에게 작용하는 비이성적이고 물리적인 세상입니다. 그는 악의로 살인한 것이 아니라 거의 우발적으로 물리학의 부조리한 결과로 살인합니다. 그러나 뫼르소의 진정한 각성은 사형 집행을 기다리는 감옥에서 일어납니다. 교도소 목사가 그를 방문하여 그가 회개하고 신에게 돌아오도록 필사적으로 설득합니다. 그에게 우리가 이야기했던 신앙의 도약을 제공하려는 것입니다. 침묵하던 뫼르소는 폭발합니다. 그는 분노를 터뜨립니다. 그는 목사에게 그런 것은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으며 자신이 살아온 삶이 유일하게 가진 것이고 죽음의 확실성이 유일한 진실이라고 소리칩니다. 그는 구원을 거부합니다. 미래의 희망을 거부합니다. 그리고 목사가 떠난 후 변화가 일어납니다. 희망 없는 뫼르소는 차분해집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자신을 엽니다. 그가 세상의 온유한 무관심이라고 부르는 것에 자신을 엽니다. 그는 세상이 자신에게 무관심하다는 것을 깨닫고 그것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세상과 같다는 것을요? 그는 그 무관심한 우주의 형제와 같다고 느끼며 처음으로 행복해집니다. 그는 마지막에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것이 완성되도록, 덜 외로움을 느끼도록 나의 처형날에 많은 구경꾼들이 증오의 외침으로 나를 맞이하기를 바랄 수밖에 없었다. 그것은 충격적인 결론입니다. 뫼르소는 부조리한 행복을 찾습니다. 시지프스와 마찬가지로 희망 없이, 항변 없이 자신의 운명, 죽음을 받아들이는 순간 그는 자유로워집니다. 그는 자신의 삶, 있는 그대로의 삶과 세상, 있는 그대로의 세상과 화해합니다. 그렇다면 의미는 어디에 있을까요? 카뮈에게 의미는 숨겨진 보물처럼 찾는 것이 아닙니다. 신에게도 역사에도 이데올로기에도 없습니다. 의미는 우리가 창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반항을 통해 의미를 창조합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연대 리우 박사처럼을 통해 의미를 창조합니다. 우리 자신에 대한 급진적인 정직함 뫼르소처럼을 통해 의미를 창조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 다른 것을 통해 의미를 창조합니다. 카뮈의 개인적인 삶에서 중심적이었던 것입니다. 물리적인 세계에 대한 사랑, 태양에 대한 사랑, 바다에 대한 사랑, 인간 육체의 아름다움에 대한 사랑. 이것이 때때로 지중해적 카뮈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알제리의 가난 속에서 자란 카뮈에게 세상의 아름다움은 그의 유일한 부유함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모든 사람에게 동등하게 제공되는 부유함이었습니다. 태양은 차별하지 않습니다. 바다는 철학적인 정당화를 필요로 하지 않는 물리적인 기쁨입니다. 부조리한 세상에서 물리적인 아름다움은 닫힙니다. 그것은 부정할 수 없는 진실입니다. 건강한 몸의 즐거움, 태양의 손길, 음식의 맛. 이것들은 부조리로부터의 산만함이 아니라 그 자체로 답입니다. 그것들은 우리가 삶에 던지는 예입니다.
그의 결혼에서 그는 이렇게 썼습니다. 겨울의 한가운데서 나는 내 안에 불패의 여름이 있음을 마침내 깨달았다. 이 문장은 그의 철학을 요약합니다. 겨울은 부조리, 고통, 역병, 죽음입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는 반항하고 사랑하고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우리의 능력 속에 불패의 여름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행복은 단순히 가능성이 아닙니다. 거의 도덕적인 의무입니다. 부조리함에도 불구하고 행복하는 것은 궁극적인 반항 행위입니다. 그것은 운명의 침을 뱉고 죽음에게서 승리를 훔치는 우리의 방식입니다. 카뮈는 우리에게 신 없는 성인이 되라고 요구합니다. 리우 박사는 신 없는 성인입니다. 어떠한 천상적인 보상도 바라지 않고 공동의 선을 위해 헌신하는 사람입니다. 그의 유일한 보상은 연대 그 자체, 올바른 일을 했다는 깨끗한 양심입니다. 이것은 그의 마지막 소설 전락으로 이어집니다. 더 어둡고 더 냉소적인 책입니다. 자신을 참회하는 판사라고 부르는 클라망스라는 남자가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는 자신의 위선, 자신의 선함이 단지 허영심에 불과했음을 깨달았습니다. 전락은 경고입니다. 카뮈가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죠. 자기 정당화를 조심하라. 스스로를 영웅이라고 믿는 것을 조심하라. 반항은 겸손해야 합니다. 우리는 악에 대한 우리 자신의 능력, 부조리에 대한 우리 자신의 공모를 인정해야 합니다. 비극적으로 카뮈의 삶은 단축되었습니다. 1960년 46세의 나이에 그는 자동차 사고로 사망했습니다. 3년 전 노벨상을 수상했었죠. 파손된 차 안에서는 알제리에서의 어린 시절에 대한 자전적인 미완성 소설 최초의 인간의 원고가 발견되었습니다. 그의 죽음 자체도 부조리했습니다. 세기의 가장 명료한 목소리 중 하나를 침묵시킨 맹목적이고 비이성적인 운명이었죠. 그렇다면 알베르 카뮈의 유산은 무엇일까요? 오늘날 우리에게 무엇을 남겼을까요? 먼저 잔혹할 정도로 정직함을 남겼습니다. 세상을 정면으로 응시하고 눈을 돌리지 않는 용기. 절망에 빠지지 않고 부조리를 받아들이는 용기 말입니다. 신 없는 윤리를 남겼습니다. 인간적 연대에 기반을 둔 도덕을요. 탈종교적인 세상에서 카뮈는 우리에게 선해야 할 이유를 제시합니다. 나는 반항한다. 고로 우리는 존재한다. 나의 자유는 너의 자유가 시작되는 곳에서 끝난다. 나는 너의 존엄성을 나의 존엄성처럼 싸워야 한다. 왜냐하면 그것은 나의 존엄성이기도 하기 때문이다. 몸과 태양의 철학을 남겼습니다. 세상의 아름다움을 잊지 말라는 부름, 추상적인 미래를 위해 현재를 희생하지 말라는 것, 눈앞의 것, 바다에서, 태양에서, 육체적인 삶에 대한 사랑에서 행복을 찾으라는 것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잊을 수 없는 이미지를 남겼습니다. 행복한 시지프스. 삶의 의미는 목적지가 아니라 여정이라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존엄성은 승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싸우는 데 있다는 것을요. 그리고 무관심한 우주에 맞선 우리의 가장 큰 승리는 우리의 바위를 계속 밀어 올리기로 결정하고 그것을 미소 지으며 하는 우리의 결정이라는 것을요.
카뮈의 여정은 부조리에 대한 차가운 인식에서 시작해 반항과 연대의 따뜻한 불꽃으로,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개인적인 의미의 어려운 정복으로 우리를 이끌어갑니다. 그는 무관심한 우주 속에서도 우리에게 사명이 있음을 가르쳐줍니다. 그 사명은 명료해지는 것입니다. 부당함에 맞서 반항하는 것입니다. 운명의 동반자들과 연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삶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아니, 더 정확히 말하면 바로 그 모든 것 때문에 삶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카뮈를 읽는 것은 쉬운 답을 주지 않습니다. 믿을 만한 교리를 주지도 않습니다. 그것은 훨씬 더 귀중한 것을 줍니다. 용기를 줍니다. 가장 혹독한 겨울 속에서도 자신만의 삶을 살고 자신만의 의미를 창조하며 자신만의 불패의 여름을 찾는 용기 말입니다. 이 깊이 있는 분석이 제가 이 거인을 다시 만날 때마다 그러하듯이 여러분에게도 깨달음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카뮈는 읽기 위한 철학자가 아니라 살아가기 위한 철학자입니다. 그의 사상은 우리 시대의 냉소주의와 허무주의에 대한 해독제입니다. 싸움은 끝없이 계속되더라도 인간의 고결함과 세상의 아름다움이 언제나 우리에게 계속 나아갈 이유를 줄 것임을 상기시켜줍니다. 이 지적 여정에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 사상들을 탐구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알베르 카뮈에 대한 이 분석이 여러분에게 영감을 주었거나 생각할 거리를 주었다면 우리 세상을 형성한 사상과 사상가들에 대한 더 깊이 있는 분석을 위해 구독해 주세요. 이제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오늘날 카뮈의 어떤 사상이 여러분에게 가장 크게 다가오나요? 시지프스의 부조리인가요? 리우의 반항인가요? 아니면 뫼르소의 행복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대화는 그와 같은 사상가를 기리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